2011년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가 내년 8월 한국 대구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전 세계인들의 축제의 장인 세계 육상선수권대회 홍보를 위해 대구 조직위원회팀이 뉴욕을 방문했습니다. 김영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림픽과 월드컵만큼이나 전 세계인이 환호하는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가 2011년 8월 27일부터 9월 4일까지 9일간 대구에서 개최됩니다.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는 하계 올림픽, FIFA 월드컵과 더불어서 월드 3대 스포츠 이벤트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이 세계 대회를 다 개최한 나라는 6개 나라밖에 없습니다. 스포츠에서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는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월드컵 및 올림픽과 더불어 세계 육상선수권대회를 모두 개최한 나라는 여태까지 7개 나라에 불과했으며 아시아에서는 한국이 일본에 이어 두 번째 나라로 전 세계인들의 축제인 월드컵과 올림픽 그리고 세계 육상선수권대회를 모두 개최한 나라로 자리매김합니다. 한국에서 세계 육상선수권대회를 개최한다는 것은 그만큼 국제무대에 높아진 한국의 위상을 말해주고 있으며 스포츠 강대국으로서 유럽 선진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이번 기회를 통해 한국을 전 세계인들에게 알릴 수 있는 뜻깊은 행사가 될 전망입니다. 주최 측은 이번 대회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을 위해 대구의 관광명소와 인근 문화권 관광을 할 수 있는 준비가 한창이며 대구를 찾는 관광객들의 편의를 위해 숙박시설과 다양한 혜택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 스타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숙식에 전혀 하자가 없도록 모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으니 많은 해외 동포 여러분, 특히 뉴욕의 동포 여러분들의 많은 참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전 세계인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가운데 많은 한인 동포들이 고국을 방문해 전 세계인의 축제에 다 함께 어우러지는 축제의 한마당이 되기를 소원한다고 밝혔습니다. MK뉴스 김영석입니다.
대뉴욕지구 태권도 협회가 정확한 태권도 품새 알리기에 나섰습니다. 신영조 기자입니다.
대뉴욕지구 태권도협회가 정확한 태권도 품새 알리기에 나섰습니다. 협회는 지난 1일 기자회견을 통해 협회의 주요 사업 계획과 함께 2일 치러진 태권도 품새 세미나에 대해 밝혔습니다. 협회 측은 품새 선수권 대회와 태권도 발전을 위해 통일된 품새 교육이 무엇보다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각 사범님들마다 가리키는 그 기본 동작이 틀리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 통일된 정립하는 그런 기본 동작과 품새를 한다면 앞으로 우리 사범님들한테 큰 유익 되리라고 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동안 그 사범님들이 오랫동안 몇십 년 동안 여기서 한국을 떠나가지고 많이 그 품새를 했고, 그 품새가 그 여러 사람들이 그 각기 다른 품새를 가지고 있기도, 이번 국기원에서 실시하는 품새 교육이 대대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품새 세미나는 국기원에서 품새 전문 강사가 초청돼 진행됐습니다.
협회는 보다 정확한 태권도 기본 동작과 품새의 정통성을 위해 앞으로도 관련 교육을 지속적으로 펼칠 계획입니다. 이날 협회는 품새 세미나 개최 소식 이외에도 오는 16일 치러지는 미주 태권도 선수권 대회와 내년 2월에 열리는 태권도인의 밤 행사에 대해서도 전했습니다. 한편 미주 태권도 선수권 대회와 뉴욕 오픈 태권도 축제 일정이 오는 16일 같은 날로 잡힌 것에 대해 협회 관계자는 양 단체 간의 잘못이라며 타협을 통해 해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K뉴스 신영주입니다.